구독, 좋아요, 공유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명탐정 디스, 노빠구 디스, 이쁜여자 코너 유희준편 시작해보겠습니다. 구십칠 년도 유월 십일일에 서울 특특 특별시 강남구 역삼동 대한민국 국적이고요. 강릉 육십, 키는 백육십사. 아, 이거 쪼만쪼만은 아닌데 살짝 아쉬워. 생긴 건 한 백육십팔은 되게 생겼는데 살짝 어 어디 갔어 이 센티미터. 어, 아, 이 센티미터가 아니라 사 센티미터 어디 갔어. 어. 유튜브와 인스타그램 하신데 유튜브 구독 신청, 인스타 팔로우 부탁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백팔십이나 백칠십, 어, 그 이상의 여성분을 또 좋아하시고, 저희 구독자분들이 특히 키 큰 여성분 너무 좋아하잖아요. 물론 얼굴도 이뻐야 되고. 근데 어, 이번에 육십사 살짝 아쉽지만, 아, 다음번에 더, 어, 더 이쁜 건 아니고 더 키 큰 사람 어떻게든 뭐 찾아낼 테니까 이번 주 어떻게 육십사로 만족하시고, 아, 희준 씨 그래도 엄청 이쁘자. 아이, 너희들이, 어, 너희들 인생에 이, 이렇게 이쁜 사람 어떻게 만나. 그냥 육십사로도 만족해. 어. 그렇지, 끝이네. 아이, 참, 이거 또 누구야 이거. 뭐 강태호, 강태호 그게 누군데? 어? 내가 알아야 돼. 내가 유희준만 알면 되지 강태호까지 알아야 돼? 어, 아무튼간에 왜 이렇게 가까이 사진 찍어? 이거 안 되는 거 알아 몰라. 이거 잡혀 범죄야, 범죄. 어디 어깨를 어, 부딪히면서 말이야 자기 품에 어떻게 희준 씨를 집어넣고 있어. 이거는 범죄야, 태호야. 너 그러다 잡혀가. 조심해. 잠깐만, 이 두 옆엔 신동이야 뭐야. 잠깐만, 근데 화장이 살짝 뭔가 불쾌해. 어, 뭔가 불편한데. 어, 뭐 아무튼 개그맨이신 것 같은데 한 분은 기억이 나. 저 뭐 저기 약간 어 조금 말라 보이는 분이 있잖아. 신동 말고. 어, 저분은 개그맨으로 내가 기억하고 있는데 옆에 있는 분은 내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나거든. 아신 분들 있으면 댓글에 누군지 좀 어, 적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예, 아무튼 두 분도 조심해요. 뭐, 뭐, 뭐야 유희준, 너 급식이어서 급식이야. 야, 우리 그 희준이 너무 이쁘다. <laughs> 혹시 코뚱땅 뭐 뭐야 이거. 이것들 뭐 불량급식들이야 뭐야. 잠깐만, 희준이도 옆에 있었네. 어, 얼굴이 딱, 어, 잠깐만, 이렇게 보니까 그 누구야? 어? 송윤아. 어, 살짝 송윤아 느낌이 있네. 눈 크고 코 커서 그런가? 어, 눈 크고 코 크면 송윤아인가? <laughs> 잠깐만, 자세히 보니까 가운데는 남자인데 이거. 어, 여자가 아니라 남자였어. 너 조심해. 너 내 잘, 아이, 뭐 잘하는 건 아닌데 아무튼 뭐 봤어. 내가 드라마 영화인가 어디서 봤어. 어, 어. 뭐 이거 범죄 어쩌고 저쩌고 아닌 데서 봤어 내가. 어, 조심해. 애 이름은 몰라. 이름은 모르지만 아무튼 조심해. 아, 이거 어떻게 지나가면 태호고 또 지나가면 태호야. 어떻게 태호야, 좀 제발 좀 그냥 조용히 지나가자. 어, 왜 또 나와가지고 같이 사진 찍어 불쾌하게.
불편하게. 야, 백차 대기하고 있다. 너 조심해. 바로 체포야. 어, 구속영장 발부된다. 오, 양갈래. 양갈래. 잠깐만. 아, 양갈래 따질 때가 아니지. 지금 옆에는 뭐야? 애 뭐야? 너 애니 혹시? 어, 너가 낳았어? 어? 많은 분들이 이 방송은 뭐 하는 방송이냐 이렇게 좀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예, 본인들 인생 좀 걱정을 하셔야 되는데. <laughs> 아, 농담이고, 저희 방송은 어떤 방송이냐? 이쁘면 뭐 장땡이다 뭐 그런 방송이에요. 뭐 이쁜 사람의 정보를 좀 알려주는 것도 있고, 뭐 이런 분들이 인스타 한다, 뭐 유튜브 한다, 어, 여배우다, 치어리더다 뭐 이런 식으로 알려주는 방송도 맞는데, 저희 방송의 취지와 어, 가장 중요한 부분, 어? 그 부분이 뭐냐면은 바로 이쁘면 장땡이다. 어, 어, 이쁘면 모든 것이 장땡이다. 뭐 그런 방송 그렇게 하시면 돼요. 예. 이쁘면 다 되는 거야. 어. 그 사람들이 또 그럴 수 있어. 아니, 외모만 보면 어떡하냐. 마음을, 어, 마음을 봐야지. 마음이 중요하지 않냐. 내면을 봐야지. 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 근데, 어? 마음이 뭐 보여? 어, 잡히는, 어, 손에 잡히는 거야? 뭐 눈에 보이니? 그러면 안 보이면은 면상이라도 봐야지, 이쁜 거라도. 아니, 마음도 안 보이는데 이쁜 것도 안 보이는데? 어? 그니까 이쁜 여자 코너가 존재하는 거예요. 아니, 그리고 그러면 이쁜 여자 코너 나온 사람들은 다 나쁜 사람들이야? 어, 흉악범들이야? 그 중에 한 명이라도 착한 사람이 있겠지. 아니, 생각보다 착한 사람들 많이 있을 거야. 이쁘면은 아니 착한 거야. 난 그렇게 생각해. 이쁜 사람만을 위한 그런 방송이라고 보면 돼. 요즘에 키 큰 여자, 어, 키 큰 여성분들을 위해서도 방송하는데 가장 중요한 부분이 이거야. 일단 이뻐야 돼. 어, 이쁘면은 일단 우린 방송 컨텐츠로 할 수가 있어. 근데 안 예뻐. 그러면 안 돼. 어, 어. 그래서 이쁜 여성분들을 위한 그런 컨텐츠다. 아, 그리고 우리 인생에 이렇게 이쁜 사람 어떻게 만날 수 있겠어? 모니터만으로도, 어, 방송, 유튜브 방송만으로도 볼 수 있는 그런 방송. 아, 솔직히 여러분들 인생에 이렇게 이쁜 사람 어떻게 만나? 그래서 내가 그래서 준비하는 거야. 어, 감사하게 생각하고, 그러니까 구독과 좋아요, 공유 한 번씩 팍팍 박아주시고, 예. 여러분들도 양심이라는 게 있을 거 아니야. 양심이 있으면 구독, 좋아요, 공유 한 번씩 해야지. 어. 지금까지 예쁜 여자 코너 노빠구 디스 명탐정 디스 방송 시청하시느라 수고 많으셨고요. 저는 또 다음번에 예쁜 여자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예쁜 여자 반드시 찾아서 내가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명탐정이니까.
구독, 좋아요, 공유 부탁드릴게요.